핵심적인 포인트는 여기가 x야. 그럼 이건 미분하고 숫자를 대입할 거다. 그런데 여기가 기분 나쁘게 x가 있어서 이 안에 있는 x를 끄집어내야 된다. 그래서 에프엑스는 왜냐하면 이거 미분하면 곱미분도 아닌데 안에 x 있으면은 이 x를 바깥으로 끄집어내야 된다고. 자, 삼 엑스 더하기 얘는 x하고 t ln t를 곱하니까 x가 적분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x integral 일에서 x까지 t ln t dt 빼기 integral 일에서 x까지 이티 제곱 ln t dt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위에 x가 있는데 바깥에 x를 끄집어내 놓고 해야 된다. 요 모양에서 뭐라? 이제 이 문제 풀이는 첫째 미분을 할 거고, 둘째 뭐다? x에 얘는 일을 대입할 거고, 일의 정체는 아래 끝이, 아래 끝 윗끝이 같은 놈을 대입하면 영이 된다. 자, 그러면 자 미분하면 삼 더하기 얘는 무슨 미분? 곱미분이어서 앞미분 일 integral 일에서 x까지 t ln t dt 더하기 x 곱하기의 미분은 집어넣는 게 미분 x ln x 빼기 얘도 미분하면 집어넣으니까 이엑스 제곱 ln x 이렇게 돼요. 근데 여기서 f prime 일을 구하라니까 먼저 얘부터 해보자고. 미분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영, ln 일도 영, 영이니까 얘는 삼. 맞냐? 요거 이렇게 뒤끝이 같으니까 영. 근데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x제곱 ln x. 왜 요렇게 했냐면 두 번 미분해라 그러니까 한 번 더 하면 얘는 영, 얘 미분하면 집어넣는 거지. 이게 x ln x 빼기 요거 미분이니까 이엑스 ln x 빼기 더하기 x제곱 x분의 하니까 마이너스 x ln x 빼기 x. 그래서 두 번 미분했는데다가 일을 넣으면은 얘가 영 마이너스 일. 따라 답은 이가 됐나? 전형적인 문제 아래 뒤끝이 x가 있으면 미분하는데 요 안에 있는 x를 끄집어내서 미분하는 게 제일 이거의 복잡한 형태의 문제. 적분은 하나도 안 했잖아. 그냥 미분만 한 거야.